메시지 칠 번에 왔습니다. 메시지 칠 번의 제목은 소산을 거두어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전람하고 여분의 그리스도를 거두어 교회 집회에 가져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단체적인 경배를 드리도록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에 대해 수고하는 것이 필요함. 여기 제목이 긴 것 같지만 앞부분은 그리스도를 전람하고 단체적인 경배를 드리는 교회 집회를 얘기하는 거고, 뒷부분은 어 이제 주중생활 가운데 모든 것을 포함하신 그리스도에 대해 수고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부분은 주중생활에 개인적으로 어 생활하는 것을 얘기하고, 앞부분에 길지만 그 부분은 바로 교회 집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 메시지 칠 번의 특징을 보면요, 주로 이제 그 주중생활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주중생활 이제 그리고 신원이라는 말이 하나도 없어요. 전람, 어, 전시라는 말을 썼는데 란영재님 메시지를 전하셨죠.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소유했잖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할당된, 분배된 땅 몫을 이제 받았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면 그 땅을 경작해야 되는 거죠. 수고해야 되는 거죠. 경작해야 되는 거죠.
아, 예.
그래서 거기 경작을 하면 뭐가 있어요? 소산물이 나오겠죠.
소산,
예, 소산물이 나옵니다. 그것을 가지고 이제 그 신명기 십이 장 십팔 절에 보면 가족 단위로 선택한 곳에서 소산물을 누렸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도 가족들을 위해서도 그리고 이제 소산물이 없는 다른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그 소산물을 누렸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가족 단위를 하다가 나중에는 남자만 일 년에 세 차례 명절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나서 여호수아 오 장 십이 절에 보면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그 다음 날 만나가 그쳤다고 그랬습니다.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그 다음 날 만나가 그쳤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은 뭘 먹었어요? 만나를 먹었어요.
만나.
만나는 수고하는 게 없죠. 출애굽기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매일 아침 가족 단위로 한 사람이 만나를 취해서 그 천막 안에서, 한 가족이 있는 천막 안에서 그걸 먹었다고 그랬어요. 그럼 만나를 먹은 그 결과는 뭐냐면 결국 광야에서는 성막을 건축하는 게 목적이었죠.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누리는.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와서, 어, 수고하고 또 경작해서, 어, 이러한 소산물을 누리는데 그 목적이 뭐예요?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죠. 성전을 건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어, 오늘날 교회는 우리 믿는 이들은 신약에 와서는 신원이란 말 안 했지만, 예, 전람이라고 그랬잖아요. 전람. 주중생활에 그리스도를 경작하고 수고해서 그 나온 소산물을 가지고 와서 전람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럼 그 목적이 뭐냐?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만나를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거두어서 그냥 요리만 해서 먹었는데, 가나안 땅에 와서는 만나가 그친 다음부터는 그 땅을 경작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한때는 교파에 있었거나 초보적인 이러한 신앙생활 할 때는 집회 올 때 그냥 귀만 가지고 왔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경작한 것을 그냥 나는 누리기만 하면 됐어요. 그러는데 자꾸 이제 교회 생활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아니네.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주중 생활과 주일 집회, 교회 집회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 집회는 뭐예요? 주중 생활의 결과예요. 또 연장이고요. 그게 따로 있는 게 아니고 주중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교회 집회 가운데, 어, 전람할 수 있는 그 소산물이 있냐 없냐, 이 결과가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동안의 신혼 집회를 얘기했지만 어떻게 보면 신혼 집회를 보면 약간 교리적인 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어, 개요나 메시지 내용을 요약해서 이렇게 좀 전달하는, 그리고 신혼할 때 말씀을 너무나 강조하다 보니까 그 생활의 실제나 이런 것을 이제 전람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어요. 약간 재미가 없어요. 사실 천구백팔십구 년 처음 십이월 달에 한국에서 서울에서 신혼집회가 시작됐는데, 그때 시-, 말은 신혼집회지만 뭐 맨 부부싸움한 얘기, 뭐 하여튼 그 생활의 어떤 것들 막 그런 걸 얘기했는데 진리는 부족했지만 재미있었어요. 활성화됐어요. 실패한 것도 얘기하고 이런 것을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지금은 실패한 것은 일체 얘기 안 하고 그냥 그 메시지 내용대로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가 별로 없어요. 말하자면 그 살아있지 않은, 어, 살아있다는 느낌을 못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합당한 집회를 얘기할 때 첫째는 뭐냐? 참석한 모든, 어, 그리스도인들이 그 주중에 누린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진행 순서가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자매 훈련 집회는 어차피 훈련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진행 순서가 있을 수 있지만 주중에 소그룹이라든가 또 주일 집회 같은 때는 사실은 진행 순서가 없어야 돼요. 자유롭게 그냥 교통해야 되고 또 누린 성공한 전람할 수 있는 것을 가지고 온 사람은 전람하지만 전람할 수 없는, 없을 때 자기가 한 주, 한 주일 동안 실패했잖아요. 누리지 못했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있는 그대로 그냥 가지고 나는 못 누렸다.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는 그 자유로운 분위기가 합당한 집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정말 그런 집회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어, 우리는 그냥 성공하고 잘 누리고 이런 거 뭐, 하, 뭐 이렇게 진리적으로 뭐 그냥 쪼개고 이런 것이 아니고 실제적으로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가 있느냐 없느냐 이겁니다. 우리 영은 거듭나는 거잖아요. 영이 거듭나는 건 순간적이죠. 우리 혼이 변화되는 건 일생 동안 계속되는 거죠. 또 우리 몸이 변형되는 것은 또 주님이 다시 오실 때 홀연히 영광스러운 몸으로 이제 변형되잖아요. 이것도 순간적이죠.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주중생활이나 또 집회에 전람하는 거는 뭐예요? 우리 교회 생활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것은 혼의 변화의 과정이죠. 그래서 이렇게 혼이 변화돼야만 건축할 수 있고 생명이 자라야만 또 이기는 자로서 주님이 오실 때 들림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중생활을 어떻게 하느냐? 말하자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소유하고 그 다음에 소유한 그 분깃, 분배받은 할당된 몫을 가지고 경작을 해서 소산물을 내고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 가서 그것을 드리고 함께 하나님과 사람이 함께 누리는 이런 것이 하나의 구약의 그림이잖아요. 신약에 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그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밖에서 말씀하셨고 신약 시대에 와서는 하나님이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거듭난다는 것은 뭡니까? 생명 주는 영이 되신 그분이 우리가 주님을 영접해서 받아들여서 믿고 침례를 받고 나서 그 영이, 생명 주는 영이 사람 안에, 사람의 영과 하나 되어서 한 영이 된 것이 거듭난 거잖아요. 그 조합하는 자는 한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몇 장 몇 절에 있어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칠 절에 있잖아요. 조합한 자 한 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중생활에 그리스도를 경작하고 또 이제 수고하고 누리고 체험하고 이런 것이 다른 말로 하면은 영 안에서 주님을 누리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은 바로 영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육 일자에 보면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이 나오는데 거기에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된 경배가 뭐냐? 참된 경배자들이 영 안에서 진실함을 아버지께 경배할 때가 오고 있는데 바로 지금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이렇게 경배하는 사람들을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제 영이신 하나님이 찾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로 영과 진실함으로 경배하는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영 안에 경배하는 사람.
예, 그렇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경배하는 사람들은 영 안에서 진실함으로 경배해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참된 경배는 뭐예요?
아멘.
바로 영과 진실함으로. 이 진실함으로를 갖다가 헬라어로 보면 알레세이아로 되어 있어요. 바로 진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진실함이 진리예요. 영과 진리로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것이 참된 경배라는 것이죠. 아버지 하나님은 계획하셨고 아들 하나님은 성취하셨고 영 하나님은 적용하고 있어요. 적용한다는 게 뭡니까? 생명 주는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셨어요. 자, 우리는 구약시대 사람들이에요? 신약시대 사람들이에요? 신약시대 사람들이에요.
신약시대요.
구약은 구약시대 하나님이 밖에서 말씀하셨지만 신약시대는 안에서 말씀하신다는 거죠. 안에서 말씀하신다는 건 우리 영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아멘. 아멘.
그래서 계속해서 주의 회복 안에 들어올 때, 어, 교회 생활할 때 영을 강조하는 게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영을 떠나면 즉시 사망이에요.
아멘. 아멘.
타락이 뭡니까? 영을 떠날 때 타락하는 거예요. 아침 부흥한다는 것은 뭐예요? 밤사이에 이제 주님과의 수직적인 교통, 영의 교통이 끊어졌기 때문에 그걸 회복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영을 해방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이렇게 해서 다시 연결하는 거예요.
아멘.
보좌 삼층천에 계신 어, 삼일 하나님과 우리 영 안에, 어, 영 안에도 보좌가 있잖아요. 지성소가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에 나아갈 담대함을 얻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삼층천과 나의 영이 삼일 하나님과 어, 내 안에 있는 영이 늘 이렇게 아침에 연결돼서 하루 종일 이것이 유지돼야 돼요. 그런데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딴 거 막 하다 보면 끊어져 버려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영에서 끊어지면 연결이, 주님과의 영이신 하나님과 연결이 끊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즉시 사망이에요.
발전소의 전기가 어, 한전에서 이제 우리 각 아파트마다 집안에 설치했어요. 그러면 어두워요. 왜, 그러면 다시 발전소에 한전에 연결해서 우리 집 어두니까 전기 시설을 다시 해달라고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어두우면 어떻게 돼요? 스위치 올리면 되죠.
스위치를 얼른
그럼 즉시 빛이 들어오고, 빛이 들어오면 어떻게 어둠이 사라져 버리잖아요.
아멘. 아멘.
사실 어둠이 있어요. 근데 빛이 비추는 동안에 어둠은 없어요. 영 안에 있을 때, 계속 유지할 때, 계속 주님과의 교통이 유지될 때 우리 안에 생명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보면 육신에 둔, 둔 생각은 뭐예요? 사망이에요.
사망이요.
즉시 사망입니다. 어둠입니다. 그러나 영에 둔 생각은 뭐예요? 생명과 평안입니다.
생명과
내가 지금 영에 뒀는지 영 안에 있는지 영 밖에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나의 상태가 생명과 평안 가운데 있으면 영 안에 있는 겁니다. 이 물고기가요, 물속에서만 살으니까 아, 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야, 내가 좀 물 밖에서 좀 이렇게 좀 나갔으면, 나가봤으면 그 넓은 세상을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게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이 물속에서 물 밖으로 탁 나왔는데 이 풀밭에 딱 떨어졌어요. 그 이 물고기가 파닥파닥, 아, 여기 푹신하고 좋다. 와, 하늘도 너무나 맑다. 구름 얼마나 아름답냐. 물속에서 보는 것보다 너무나 좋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나른해지고 가물가물해지고 이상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고기가 생각할 때, 어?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왜 이러지? 그래서 아이고 안 되겠다. 여기 일단 죽겠다 해가지고 다시 물속으로 들어왔어요. 이게 물고기는 물을 떠나면 죽어요. 우리가 영을 떠나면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영을 너무 강조하는 게 아니고 하나, 영이신 하나님과 영과 진리로서 이렇게 교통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참다운 경배를 위해서는 주중생활 가운데 그리스도를 체험하는 것이 영을 체험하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이 영을 누리는 것이고, 그리, 그리스도를 경작하는 것이 영, 아, 영 안에서 경작하는 거예요. 영을 사용한다는 말은 바로 영을 해방하는 거예요. 삼위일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 들어오셨어요. 생명 주는 영으로 들어오셨어요. 이 영이 영 안에서만 갇혀 있으면 안 돼요. 우리 생각, 감정, 의지에 확산되고 우리 생각도 감정도 의지도 완전히 삼위일 하나님의 어떠한 요소와 성분으로 영으로 적셔지고 확장돼야 돼요. 그게 생각의 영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어, 여러분들의 생각을, 생각을 바꿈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아멘.
이 생각을 바꾸는 것이, 그 생각을 바꾼다는 게 뭐예요? 생각 속의 영으로 충만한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베소 사 장 이십삼 절에는 생각의 영을 새롭게 함으로, 그렇게 해서 이십사 절에는 새 사람을 입으라.
아,
옛 사람을 벗으려면 생각이 바뀌어야 돼요. 그리고 생각의 영 안에 이 우리 영이 생각 속으로 들어가고 감정 속으로 들어가서 확장돼서 그것이 새 사람이 되는 비결이에요.
아멘.
혼의 변화예요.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아까 어떤 자매님 얘기했잖아요. 자아의 파쇄, 영의 해방을 추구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야? 자아가 파쇄돼야만 영이 해방되는 거예요. 자아가 파쇄된 사람은 하나님과 수직적인 교통, 영의 교통, 생명의 교통이 유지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수평적으로 지체들과 이러한 교통이, 영의 교통, 생명의 교통이 유지되는 거예요.
네.
그럴 때 주중생활 가운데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어, 경작하고 또 누린다는 것이, 수고한다는 것이 뭐예요? 영을 사용하는 훈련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 장 칠 절에 보면 디모데 전서 사 장 삼 일자죠. 거기 보면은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이 영을 훈련한다는 게 경건을 훈련하는 것인데, 이게 뭡니까? 우리 생각은요, 아주 유치원부터 훈련을 많이 했어요. 근데 생, 생각은 그렇게 훈련하지 않아도 그냥 자동적으로 이렇게 판단이 돼요. 예. 근데 영은 이제 거듭난 사람이라 할지라도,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을 사용하는 것을 잘 모르면, 말하자면 영을 해방하는 것이 뭔지 모르면, 육신에 둔 생각, 영에 둔 생각, 이 왔다 갔다 하는 이것을 잘 모르면, 훈련이 안 된 사람은 우리가 경건의 훈련, 영의 훈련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주중, 주중생활 가운데 그리스도를 경작하고 수고하고 소산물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에베소 오 장에 보면요, 십팔 절에 보면 아, 영의, 그 영의 충만을 얘기하고 있어요. 영 안에서 충만할 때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근데 골로새서 삼 장에 보면 거긴 또 뭐라 그랬어요? 너희 안에 말씀이 풍성히 거하면, 말씀 충만이죠. 충만이 거하면 결과는 똑같아요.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서로 화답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영의 충만이 말씀 충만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냐, 찾느냐? 영과 진리로, 진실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진리가 뭡니까? 바로 말씀이죠. 영은, 영은 하나의 발전소의 전기와 연결하는 거라면 그 전선을 타고 들어온 것이 뭐예요? 전기잖아요. 전류잖아요.
그건 그 내용이죠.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과 연결했다고 해서 영 안에 있다고 해서 전부가 아니고 거기에 뭐가 필요해요? 진리, 진실, 진정.
말,
바로 알레세이아, 진리가 필요한 거예요. 말씀이 필요한 거예요.
아멘.
말씀 충만해야, 그래야 우리가 오래 가요. 오래 하루 종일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활하다가 이게 끊어졌어요. 그걸 알아요. 느껴요. 그러면 내 안에 사망이 오고 어두, 어둡잖아요. 답답해요.
아멘.
어, 신경질 나요. 성질 나요. 예. 이런 상황에 빠지면 어, 아이고 나 주고 고기가 육지에 와서 나른해지는 것처럼 나른하고 이상하게 살맛도 안 나고 밥맛도 안 나고 신경질만 나고 이런 상황에 빠질 수가 있어요. 그건 뭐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영을 떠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영을 떠나면 즉시 사망이라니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물고기가 나왔다가 물속으로 들어가듯이 다시 영으로 돌이켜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주의 이름을 부르고 이제 짧은 기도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주님, 이것도 제가 이 영을 떠났습니다. 주님, 다시 영으로 돌이킵니다. 새롭게 주님을 접촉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하루 종일, 아침뿐 아니라 하루 종일 주님과의 수직적인 교통이 유지되는 것이 영 안에 생활하는 겁니다. 이런 생활이 잘 이루어질 때, 집회 이제 주일날이 왔을 때, 이제 전람할 때가 왔어요. 왔을 때 뭐예요? 할 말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너무나 많은 거예요. 할 말이. 너무나 많은 겁니다. 그리고 주중에도 이제 이러한 영을 떠난 그런 것을 느낌이 들면, 영 안에 있다는 것이 영의 느낌을 따라서 우리가 사는 거잖아요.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영을 따라 사는 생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으로 살고 영으로 행하고 영 안에서 행하고 영을, 영, 영 안에서 존재하고 영을 따라 세, 생활할 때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아닙니까? 갈라디아 삼 장 십사 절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의 축복이 바로 그 영이라고 그랬잖아요. 영을 누리는 게 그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주의 회복은 영의 회복이라는 것이고, 이제 이러한 영을 누릴 때 어떻게 됩니까? 생명이 자라게 되고, 또 삼위일 하나님이 어떠한 요소와 본질과 본성과 이런 것들이 내 안에 계속해서 들어와서 어떻게 돼? 증가되게 되는 것이죠. 날마다.
아멘.
하루아침에 안 됩니다, 변화는. 그래서 이 말씀과 영이 조화를 이루어서 동전의 앞뒷면과 같아서 내 안에서 이렇게 증가되고 축적될 때 그것이 생명이 자라는 겁니다. 그런 영 안에서 계속 누린다면 그것이 이기는 생활인 거예요. 그게.
아멘.
예. 사탄은 우리가 영 안에 있을 때, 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영을 떠날 때, 생각을 사용할 때, 그때 우리를 또 와서 찾아와서 쓸데없는 생각을 넣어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보면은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속되고 허무맹랑하게 꾸며낸 이야기를 거절하고. 이게 속, 속되고 허무맹랑하게 꾸며낸 이야기라는 건 뭐예요?
아멘.
세상적인 거잖아요. 세상에 이런 뉴스 뭐 이런 것들, 정보들 그냥, 그냥 얼마나 많아요. 이상한 것들. 그런 것들을 우리를 다, 아, 우리로 하여금 다 영을 떠나게 만들어요. 예.
주.
거기에 너무 너무 많이 관심 두지 마시고요. 우리의 속사람, 거듭난 사람 어, 위해서 우리는 시간과 물질을 투자해야 됩니다.
아멘.
낮에 계속해서 우리가 일 년 일독도 하고 라이프스타디도 있고 영적인 서적도 있고 이런 것이 뭡니까? 다 이제 이게 진리, 진리로 조성되는 진정, 영과 진정으로 진리로 경배하기 위한 거예요. 말하자면 자료죠, 자료.
아멘.
건축 자료죠. 소산물을 내려면 자료가 필요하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주중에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주일 집회, 교회 집회 가운데 전람할 수 있는가 없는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아멘.
자, 묻겠습니다.
아멘.
주중 생활이 중요해요? 교회 집회가 중요해요?
주중생활이요.
그렇죠. 주중 생활이 없으면 교회 집회 가운데 빈손으로 오게 되는 것이죠. 빈손으로 오게 됩니다.
아멘.
예, 형제자매님들, 지금 이제 그 교회 생활 얼마나 오래 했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주일 동안 주중에 그리스도를 얼마나 체험했느냐, 영이신 그리스도를 얼마나 체험했느냐에 따라서 그 주일 이제 교회 집회 가운데 전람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것이 결정되는 거예요.
아멘.
구약 시대에는 일 년에 세 차례 이렇게 절기를 지켰지만 신약에 와서는 매주 한 주 단위로 이렇게 이어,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주일 동안 우리는 전쟁을 하는 거예요. 영적 전쟁을 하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와 끊어지고 영과 끊어지고 그리스도를 누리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이 사건이나 어떤 생각을 다 집어넣는데 그거 다 거절하고 쓸데없는 거 꾸며낸 얘기 다 거절하고 영으로 돌이켜야 돼요.
아멘. 아멘.
그래야 우리가 살아요. 그래야 우리가 활력이 있어요. 그래야 우리의 살맛이 나고 집회 와서 전람할 수 있고 전시할 수가 있습니다. 전람하고 전시하기 전에 그게 다 준비돼 있어야 전람하고 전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 사 일자에 보면요. 형제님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함께 모일 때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모일 때마다 각 사람이 찬송을 가지고 있고, 그 찬송하고라는 거예요.
찬송하, 찬송을 가지고 있,
평소에 찬송 누리라는 거예요. 가르침을 가지고 있고, 사도들이 가르친 계속 배워야 되고 가르쳐야 된다는 거예요. 계시를 가지고 있고, 계시 뭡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잖아요.
말,
계시록이 다 계시라고 그랬잖아요. 사도들이 가르침이 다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또 다른 언어를 가지고 있고 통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예요. 다른 언어는 이 고린도 교회는요, 항구, 국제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거기 여러 나라 사람들이 다 모였어요. 그래서 다른 언어를 쓰-, 쓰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처음에는 막, 막 자기 말로 샬라샬라 하니까 도대체 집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집회 와서는 방언보다는 신 알아들을 수 있는 다섯 마디가 중요하다. 그리고 방언하는 사람, 다른 언어를 쓰는 사람 반드시 통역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그런데 목적이 뭡니까?
아멘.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해 하십시오. 예, 모든 것을.
건축을 위하여.
이렇게 신원하는 이 모든 것이 결국 건축을 위해서 하라는 거예요.
아멘.
자, 여기 가지고 있으며가 헬라어로 에코예요. 에코. 그것은 집회에 와서 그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집회에 오기 전에 이미 체험하고 누린 그리스도를 가지고 온 거예요. 다르잖아요. 어, 어, 어떤 사람, 아유, 나는 누린 것이 없는데 그냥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이거는 너무나 가련한 거예요. 이제 뭐 가만히 있는 것보단 그렇게라도 한마디 하면 아, 그냥 다행이지만 앞으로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지 말고 주중에, 주중에 거-, 경작을 하고 수고해서 누려서 오시, 오시라고요. 그리고 못 누렸으면 어떻게 해요? 아유, 한 주일 동안 저는 못 누렸습니다. 실패했습니다. 그걸 얘기해요. 주님, 형제님들 저를 도-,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저는 이러이러한 환경에 있기 때문에 못 누리고 있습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아멘.
얼마나 그것이 공급이 됩니까? 몸 안에서야 이런 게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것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아멘.
그게 이제 지금은 이제 앞으로는요, 이 집회 가운데 성공한 것도 얘기할 뿐 아니라 잘 누린 것도 얘기할 뿐 아니라 잘못 누린 것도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가 돼야 돼요.
아멘.
아멘.
과거에 이제 팔십구 년도에 그 처음에 신혼집 시작할 때 부부싸움 한 거 그냥 소극적인 거 막 얘기하고 그래서 그거는 별로 그렇게 탐탁하진 않지만 그래도 재미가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게 있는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이제 한 주일 동안 어, 이렇게 체험한 거, 체험하지 못한 거, 성공한 거, 실패한 거 다 가지고 와서 한마디씩 할 수 있다면 그게 어떤 거예요? 합당한 집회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거기 오신 분들이 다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멘.
이것이 이제 오늘날 기독교의 실행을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신혼 집회를 전람하는 이것을 기독교에서는 흉내를 못 냅니다. 우리가 이러한 그 모든 지체가 다 기능을 발휘하고 다 체험한 그리스도, 어, 주중에 체험한 그리스도를 이렇게 전람하고 전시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특권이고, 그 목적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것이고, 이제는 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이기는 자로 우리가 휴거되고 새 예루살렘으로 완결되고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함께 왕노릇하는 이런 보상을 얻기 위한 교회 생활, 집회 생활, 전람하고 이제 경작하고 또 단체적인 경배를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